어여쁜
바닷속
할머니 상어 살았다 신난다.
옛날에 있잖아요. 대한민국 갔을 때 말싸움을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말싸움을 하다가 말이 너무 빨라버려가지고 말을 싸우다가 싸움을 이렇게 할 수가 없었던 경우가 있었어요. 지하철을 탔어요, 여러분들. 지하철을 탔는데 진짜 기억이 생생하다. 정말 좀 이렇게 살짝 통통해가지고 이쁘장하게 생긴 여자분이었어요. 근데 화장이 굉장히 진한 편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나는 화장을 또 할 줄 몰라가지고 거의 생걸로 하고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지하철 딱 탔어요. 근데 옷은 이제 내가 좀 특이하게 입었을 거야. 일반 평범한 옷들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래서 딱 앉았는데 그 여자분은 그 지하철 나가는 입구에 있잖아요, 여러분들. 거기에 서 있었어요. 이거 잡고. 근데 우리가 처음에 눈을 마주친 거야. 그래서 눈을 마주칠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넘어갔어요. 근데 아무리 내가 여기저기 이렇게 보고 있어도, 아무리 내가 핸드폰을 만졌어도 자꾸 누군가가 날 쳐다보고 있는 그 느낌을 받잖아요. 그래서 다시 쳐다봤어요. 또 눈을 맞췄어. 그래서 또 나를 바라볼 수 있지. 그래서 또 넘어갔어. 근데 그 후부터가 진짜 시작이 되는 거야. 그 후부터 빡침이 시작되는 거야. 왜냐면 혹시나 해가지고 있잖아요. 나도 똑같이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그냥 있잖아. 눈동자를 이제 다른 데 쳐다보질 않아, 그 여자가. 그냥 있잖아요, 여러분들. 1시간 반 동안 걸리는 그 거리를 같이 가는 데까지 여러분들 쳐다보고 있는 거야. 1시간 반 동안. 와, 열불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와, 나 진짜 1시간 반 동안 참는 게 나한테 그 인내심이라는 게 엄청난 거였거든요. 그때 와, 참고 있는 거 미치겠더라. 그래가지고 이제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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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그 경지에 올랐어요, 이미. 그게 사람 있잖아요. 그냥 곱게 쳐다보는 것도 아니고 정말 기분 나쁘게 쳐다보는 거 어떤 건지 알죠? 여러분들. 째려보는 거야. 위아래를 흩어보면서 재수없게 쳐다보는 거 뭔지 알겠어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니 언제 내리나, 니 언제 내리나 일단 이걸 두고 보고 있었어요. 지하철 안에서 진상 피울 수는 없으니까. 누가 잘못했든 그걸 떠나서 안에서 그러면 진상 피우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니 언제 내리나 언제 내리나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가 두 정거장 차이에 걔가 먼저 내렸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따라 내려갔어요. 따라 내려가가지고 야, 야, 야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막 걸어가다가 뒤 돌아보는 거야. 야, 니 서라고 서라고 했거든요. 이렇게 걔가 떡 선 거야. 너 아까부터 타자마자 그 순간부터 왜 그렇게 쳐다보고 지랄이야? 그랬더니 애가 사람이 눈이 달린다 쳐다보면 안 되는 거라도 있어? 이러는 거예요. 네가 쳐다보는 게 그냥 쳐다봤냐? 그리고 쳐다볼 수는 있지. 그래, 눈이 달렸으니까 쳐다볼 수 있으면 한 번 쳐다보고 말았어야지. 왜 계속 도착할 때마다 쳐다보고 지랄이냐고. 그것도 왜 기분 나쁘게 흩어보면서 지랄이야? 뭐 내가 뭐 거슬리는 게 있어? 아니면 내가 뭐 이상한 게 있었어? 뭐 짜증나는 게 있었니? 뭐 너 눈이 뭐 문제가 있니? 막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그건 아닌데 쳐다볼만 하니까 쳐다봤겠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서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내가 반말을 가니까 너 민증 까봐 이러는 거야 나한테. 내가 네 민증 까보라고 하면 까보고 그런 호구로 보이냐? 이거 네가 뭔데 지금 이 상황에서 민증을 까보래. 왜? 왜? 이랬더니 애가 네가 지금 나보다 나이가 어린 것 같은데 네가 지금 나한테 이렇게 지금 반말 찍찍 해대면서 싸가지 없게 나오는 거 보니까 네 민증 나이가 궁금해서 그러는 거야. 내가 나이가 어리고 내가 나이가 많건 네가 그렇게 사람을 열받게 쳐다봤으니까 내가 너한테 따지고 있는 것이고, 설사 내가 네보다 나이가 어리다 그래도 그만큼 네가 대응을 받을 만한 일이니까 내가 지금 너한테 지랄하는 거 네가 감수를 해야지. 왜 그렇게 기분 나쁘게 쳐다보고 지랄인가? 쳐다보지를 말았어야지. 쳐다봤어도 그냥 다른 데 쳐다봤어야지. 왜 계속 쳐다보고 지랄이냐. 내가 아까부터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너 왜 아까부터 이 얘기 대답을 안 해주고 자꾸 민증을 까달래 미친년아 이러면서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 그 싸우고 있는데 애 갑자기 가방을 이렇게 내려놓더니 툭 던져더니 너 지금 나한테 뭐라 그랬냐 이러는 거야. 미친년이랬다. 왜? 이렇게 가까이 와가지고 나보다 키 존나 컸어. 앞에 따와가지고 니 뭐라 그랬냐 이러는 거야. 내가 미친년이라고 그랬다. 미친년이라고 그랬다. 이러면서 막 싸우고 그때부터 이제 전쟁이 시작된 거야. 전쟁이 시작되면서 말 이렇게 지금 굉장히 말이 빠르잖아요, 여러분들. 그때부터 이렇게 따발로 따다다다닥 나오니까 애가 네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거든. <laughs> 난 지금 내가 하는 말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는 거야. 말이 너무 빨라가지고. 그래서 내가 거기서 <laughs> 얼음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 거기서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 와, 진짜 얘기하다가 그 얘기 딱 듣는 순간에 와, 바로 그게 딱 멈춰지더라. 내 기능이 딱 멈춰지더라. 아, 진짜 그랬던 적이 있었어. 나 진짜. 아, 그래가지고 얘기하다가 내가 지금 말이 빨라가지고 네가 지금 못 알아듣겠는 게 아니라 이 말에서 네가 어떤 대응을 해야 될지가 머릿속에서 빨리빨리 그 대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네가 지금 이런 말을 하는 거 내가 모를 것 같아? 라고 얘기했었어, 그때. 내가 지금 말하는 속도에 맞게끔 네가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그 대답을 해줄 기능이 네가 지금 천천히 돌아가니까 그게 말빨이 안 돼가지고 네가 지금 이러는 거잖아 라고 얘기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쳐다본 이유는 뭐래요? 그냥 쳐다봤대요, 진짜. 마지막까지 그냥 쳐다봤대. 별 이유가 없었대요. 아, 지랄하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왜 나를 그렇게 쳐다보고 있었냐고, 나를. 그런데 내리는 순간까지 나를 쳐다보면서 내렸잖아. 그러니까 나를 아주 건드리는 거잖아, 여러분들. 사람은 가만히 있는 사람은 건드리는 거 아니야. 이상하게 민증을 까라고 해가지고 내가 민증 깔 사람들한테 민증을 까라고 하는 네가 제일 등신 아닐까 이러면서, 아, 그때 진짜 싸우면서도 뭔가 모르게 싸우고 나서야 내가 느꼈어요. 웃기다는 걸. 싸울 때는 몰랐는데.
그 누구보다 아름다울 너니까. 울지마 울지마 널 향한 노래가 들린다면 다시 돌아와. Oh 그리워 그리워 거울 속에 혼자 서 있는 모습이 낯설어. 네가 필요.